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함께 묵상하는 영어성경 Words Worth Meditation. 아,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음, vocabulary를 보겠습니다. Descend, 내려가다, 하강하다라는 말이죠. Descending, 내려가는, 하강하는. Alighting, settling, coming to rest, 내려앉는 이란 뜻입니다. 내려앉는. 네. 음, settling, 정착하는, coming to rest, 그래서 안착하는. 노아 방주가 rest 했죠. 아라랏산 위에. 그래서 descending은 내려가다가 alighting, settling, coming to rest 하는 거죠. Descending은 과정이고 alighting, settling, coming to rest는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 구절을 보겠습니다. As soon as Jesus was baptized, he went up out of the water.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자마자 그분은 물 밖으로 올라오셨습니다. 올라가셨습니다. After his baptism, as Jesus came up out of the water. 그분의 침례 이후에 예수께서 물 밖으로 올라오셨을 때에, and when Jesus was baptized, immediately he went up from the water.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신 받으셨을 때에 즉시 그분은 물로부터 위로 올라가셨습니다. At that moment, heaven was opened, and he saw the Spirit of God descending like a dove and alighting on him. 하늘이 열린자마자, 열리는 그 순간에, 그리고 그는, 그는 어, 침례자 요한을 말하는 거죠. 요한은 하나님의 영께서 비둘기처럼 내려오시면서 그분 위에, 예수님 위에 내려앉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The heavens were opened and he saw the Spirit of God descending like a dove and settling on him. 하늘들이, 예. 성경에서 하늘은 하늘들, 하셔마임이라고 하죠. 히브리어로 하셔마임스. 예, 그래서 마임, 하셔마임, 하셔마임스가 아니라 하셔마임이죠. 마임 하면 그게 복수형입니다. 히브리어로. 그래서 그것을 영어로 heavens라고 번역한 거죠. 어, 바울은 삼층천에 올라갔어요. 다시 말해서 하늘은 적어도 세 개 이상이 된다라는 거죠. 세 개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들이 열리고, 예, 그분이, 아, 그분이 아니라 요한이죠. 요한은 하나님의 영께서 비둘기처럼 내려오면서, 예, 그분 위에, 예수님 위에 안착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And behold, the heavens were opened to him, and he saw the Spirit of God descending like a dove and coming to rest on him. 그리고 보십시오. Behold, 강조하는 거죠. 자, 주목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나머지는 내용이 같기 때문에 해석을 안 하겠습니다.
음, 예수님이 계셨고 하나님의 영께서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을 보내신 거죠. 예수님은 그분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시점이 바로 하나님 영께서 임하신 시점이죠. 하나님의 영께서 임하시기 전에는 그분은 일을 하지 않으셨어요. 예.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사신 분이세요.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영께서 임하셨을 때부터야 비로소 일을 하신 거죠. 예. 그분의 영, 하나님의 영이 늘 예수님과 함께, 그 전에는 그러면 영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셨냐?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인간은 능력이 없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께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우리 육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냥 냄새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냄새가 나는 일뿐입니다. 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하는 일, 그다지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만 되는데 우리 육체는 그렇게 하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거죠, 우리에게. 네. 그분은 침례 받으실 필요도 없으신 분인데 친히 침례를 받으셔서 모든 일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에게 어떻게 네, 믿음 안에서 사는지 그것을 이제 몸소 이제 보여주신 거죠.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As soon as Jesus was baptized, he went up out of the water. At that moment, heaven was opened, and he saw the Spirit of God descending like a dove and alighting on him. 성령은 비둘기 같은 모습이세요. 네, 비둘기 굉장히 순결하죠. 순수하고, 네. 우리가 더러운 것, 음, 불결한 것, 그런 것들에 안에서 살면 하나님 영께서는 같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깨끗하시고 순수하시고 순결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After his baptism, as Jesus came up out of the water, the heavens were opened, and he saw the Spirit of God descending like a dove and settling on him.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And when Jesus was baptized, immediately he went up from the water, and behold, the heavens were opened to him, and he saw the Spirit of God descending like a dove and coming to rest on him. 네, 묵상해 보시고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